안녕하세요. 칠금신협 수신부입니다. 5월 체크카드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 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부바 굿즈 추첨이 있겠습니다.
저는 어부바 인형입니다.
다음은 체크카드 이용 실적 50만원 이상 조합원님들께 충주사랑 상품권 1만원을 드리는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칠금신협 이동주 사원입니다. 1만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칠금신협 사원 엄태인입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체크카드 이용 실적 100만원 이상 조합원님들께 충주사랑 상품권 3만원을 드리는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윤아 사원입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진 사원입니다. 추첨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카드 이용 실적 3등, 2등, 1등 조합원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5월 체크카드 이용 실적 3위입니다. 박땡민 조합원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2등입니다. 오땡진 조합원님 축하드립니다. 두 분께는 충주사랑 상품권 5만원과 10만원이 지급됩니다. 이어서 대망의 1등 발표가 있겠습니다. 충주사랑 상품권 20만원의 주인공은 칠금신협 건난이 대리님께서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칠금신협 권난희 직원입니다. 대망의 5월달 체크카드 이용실적 1등 발표드리겠습니다. 한복조합원님 축하드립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여 오늘 추첨에 당첨되지 못하셨더라도 너무 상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6월부터 12월까지는 저희 칠금신협이 지방세 납부에 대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칠금신협 체크카드를 통해 지방세 납부만 하면 되는 간단한 이벤트인데요. 5만원 이상 및 10만원 이상 납부 시 소정의 상품을 지급해드립니다. 상품 소진 시 상품은 변경될 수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앞으로도 조합원님께 풍성한 이벤트로 다가가도록 노력하는 칠금신협이 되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조합원님들께 감사드리며 5월달 체크카드 이벤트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월달에 시작하는 지방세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5월 한 달 동안 <laughs> 이벤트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엎드리나?
자.
추첨하겠습니다.